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냈더니 그들은 이 종에게도 상처를 입혀서 내쫓았다. 그래서 포도원 주인은 말하였다. 어떻게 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야겠다. 설마 그들이 내 아들이야 존중하겠지. 그러나 농부들은 그를 보고서 서로 의논하며 말하였다. 이 사람은 상속자다. 그를 죽여버리자. 그래서 유산이 우리 차지가 되게 하자.
그리하여 그들은 주인의 아들을 포도원 바깥으로 내쫓아서 죽였다. 그러니 포도원 주인이 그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주인은 와서 그들을 죽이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줄 것이다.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서 말하였다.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을 똑바로 바라보시고 말씀하셨다. 그러면 집 짓는 사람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하고 기록된 말은 무슨 뜻이냐? 누구든지 그 돌 위에 떨어지면 그는 부스러질 것이요. 그 돌이 어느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 것이다. 율법학자들과 대제사장들은 예수가 자기네들을 겨냥하여 이 비유를 말씀하신 줄 알았다. 그래서 그들은 바로 그때에 예수께 손을 대어 잡으려고 하였으나 백성을 두려워하였다. 우리는 지난 시간 포도밭 농부의 비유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들을 없애버리면서 자신들의 위치를 유지하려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점점 더 큰 죄를 향해서 다름질 쳤고 마침내 포도원 주인의 사랑하는 아들까지 죽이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그들의 뜻대로 포도원이 자신들의 소유가 될 것인가에 대한 답이 오늘 말씀에 드러납니다. 이제 포도밭 주인은 포도밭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포도밭을 다른 사람들에게 맡깁니다. 결국 자신들의 뜻대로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지금 누리던 것조차 빼앗기게 됩니다. 이에 말씀을 듣던 사람들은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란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의 말씀을 들어 집 짓는 사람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하고 기록된 이 시편의 말씀이 무슨 뜻이냐 물으십니다. 집 짓는 사람, 이 비유의 농부들, 그리고 지금 예수님을 거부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없애버립니다.
그러나 이 돌의 정체성은 분명합니다. 이들이 없앤다고 없어지지 않습니다. 결코 버려지지 않습니다. 변치 않는 주님은 본래 자리를 찾으십니다. 그 권한이 그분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 돌 위에 떨어지면 그는 부스러질 것이고 그 돌이 어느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 것입니다. 이제 이 돌은 각 사람을 심판합니다. 개인별로 모든 책임을 감당해야 합니다. 다행입니다. 이 말씀 앞에 율법학자들과 대제사장들은 예수가 자기네들을 겨냥하여 이 비유를 말씀하신 줄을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그들은 회개합니다. 라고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바로 그때에 예수께 손을 대어 잡으려고 합니다. 주인의 아들을 잡아 죽이는 비유의 말씀이 그대로 진행됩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도 이들이 백성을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붙잡으려는 시도를 거둡니다. 그러나 이제 조금 있으면 이 두려워할 백성들도 사라지고 맙니다. 아버지, 저희는 이 비유의 말씀을 깨닫는 자들입니다. 저희는 온 세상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거부하는 세상 가운데 이를 억제하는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